이해가 안 돼. 타이밍이 안 맞아. 아, 어려운 고장인데. 안녕하세요, ONE MOTORS 윤 사장입니다. 자, 오늘 점검할 차량은 롤스로이스 6.2 고스트 차량입니다. 타이밍이 안 맞다는 경고등이 들어오고 차가 부조하고 출력 제한이 들어와서 저희 가게에 입고가 됐어요. 이 차를 한번 점검해 볼 건데, 뭐 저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래도 머릿속에 있는 거라 최선을 다해서 좀 점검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반호스도 교환하고 솔레노이드 밸브도 교환하고 뭐 이것저것 교환했는데 반호스 때문에 들어오는 엔진 경고등이 해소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제가 요거를 점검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잡을지 안 잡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 못 잡아서 왔으니까 저도 한번 시도는 한번 해봐야겠죠. 제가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크랭크각 센서하고 캠각 센서의 위치를 봐야 돼요. 근데 캠각 센서가 지금 안 보여요. 지금 이거 흡기에 덮여 있어서 아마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지금 회로도를 좀 뽑았습니다. Exhaust camshaft 센서, intake camshaft 센서 있죠? 여기 배선 색깔이 나와 있어요. 지금 신호선이 노란색하고 노란색에 파란 띠, 커넥터는 60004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노란 선하고 노란색에 파란 띠를 제가 좀 찍어 볼게요. 나오나? 하나 찍었고. 자, 일단 타이밍이 안 맞습니다. 우뱅크 흡기가 안 맞아요. 조수석 흡기가 안 맞는데, 아, 얘가 왜 안 맞지? 왜 안 맞을까? 제가 이거 진단기로 해서 서비스 데이터를 확인해 보니까 정말 서비스 데이터가 안 나와요. 원래는 반호스 목표값이라든가 반호스 실제 값이 나오면 ECU가 생각하는 목표값과 실제 값을 비교하면 되거든요. 근데 ECU가 너 이거 10으로 가 있어 그랬는데 실제 위치는 10으로 안 가 있으면 오류잖아요. 지금 약간 그런 내용인데 솔직히 지금 ECU가 어떻게 제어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솔레노이드 밸브도 한번 찍어 볼 거예요. 어떻게 제어를 하고 있는지. 어쨌든 이쪽 조수석 실린더의 타이밍이 안 맞는다는 거는 일단 확인을 했어요. 배선 찾는 게 너무 힘들어. 흰색에 파란 띠하고 흰색에 빨간 띠, 요 배선을 또 찾아야 되네. 또 찾아야 되네. 배선을 또 찾아야 돼. 이런 12기통 차들은 점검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진짜 공간이 없어요. 공간이. 캠각 센서 아마 이쪽에 있을 텐데 또 흡기를 드러내야 되고 여러 가지 좀 문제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ECU에서 제가 지금 배선을 찾아갖고 찍고 있는데 이것도 사실 쉽지가 않아요. 자, 그럼 찾아볼게요. 흰색에 빨간 띠 여기 있다. 흰색에 빨간 띠 여기 있어. 찾았어.
맞죠? 흰색이 빨간 티. 요거. 예. 얘 하나. 제가 이 솔레노이드 밸브를 왜 찍냐면 ECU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나를 보려고 찍는 거예요. 어떤 행위를 하고 있는지. 오케이, 찍어보자. 자, 이 5%는 제어를 안 하는 거예요. 원래 시동 걸렸을 때 아이들 때는 제어를 안 하는 차들도 있어요. 그리고 페일이 걸렸을 때도 제어를 안 하거든요. 아마 이거 여기 타이밍이 안 맞아서 페일을 걸은 것 같은데 고장 코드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어려운 고장 같은데. 원래 이 타이밍 안 맞다는 고장 코드가 어려워요. 대부분이 솔레노이드 밸브나 cam adjust를 교환하면, 뭐 지금 BMW에서는 바노스지만 걔네들을 교환하면 거의 잡히긴 하는데, 만약에 걔네를 교환했는데도 안 잡히면 진짜 그 다음부터는 머리 아픈 일이에요. ECU일 수도 있고 오일 공급 라인의 문제일 수도 있고 오일 압력이 안 생겨서 그럴 수도 있고 좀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런 차는 참 고민돼. 못해요. <laughs> 그럴 수도 없고 일단 해보긴 하는데. 암전류 위반 방전됐대요. 그리고 ECU가 두 개입니다. 8번 실화. 스파크 지속시간이 너무 짧다고? 플러그가 붙었나? 뭐 이런 고장 코드가 있냐? 지금 뭐 좀 희한하게 뭐 지금 내용이 좀 이상한데 타이밍이 안 맞는데도 지금 ECU에서 고장 코드 표출을 안 하고 있어요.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뭐지? 타이밍 지금 안 맞고 있는데 고장 코드가 안 뜨네? 타이밍이 안 맞아요. 타이밍이 안 맞아서 출력 제한이 들어와서 가속이 안 됩니다. 그리고 엔진도 부조하고 있어요. 근데 일단 타이밍부터 정상적으로 만들어야지 부조를 볼 수는 없어요. 근데 부조는 다른 문제 같고, 일단 타이밍 때문에 부조를 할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지금 타이밍 안 맞는 거 따로, 타이밍 안 맞아서 출력 제한하는 거 요렇게 한 묶음이고, 부조하는 거는 이제 실화, 8번 실화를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타이밍부터 정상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파형을 찍어봤을 때 타이밍이 안 맞았는데 체크등이 안 들어왔단 말이에요.
자, ECU를 뜯어갖고 저희가 원본 데이터를 복구를 했어요. 원본 데이터를 복구를 해서 지금 요걸 끼고 고장 코드를 체크해서 타이밍 경고등이 정상적으로 들어오는지 그거 먼저 체크를 해봐야 돼요. 왜냐면 페일이 걸려버리면 타이밍이 안 맞는 거에 대한 점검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ECU를 원복했습니다. 고장 코드 삭제하는 거 이런 걸 이제 모르고 정비사들이 이제 맞닥뜨린다 그러면 못 잡는 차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미 타이밍이 안 맞고 있고 고장 코드는 안 뜨니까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ECU 원복했으니까 타이밍 관련 고장 코드가 뜨는지 안 뜨는지 한번 볼게요. 자, ECU에 냉각수도 들어가요. 쿨링 때문에. 여기 냉각수 호스 끼는 구멍이 있죠? 자, 됐어. 운전석을 기준으로 잡아야 되는데 이따가 이제 조수석 것도 찍을 건데 이제 비교해 갖고 한번 볼 거거든요. 좌뱅크 정상 또 저장해 놓고 고장 코드를 전체적으로 지우고, 왜냐면 이게 고장이 감지가 되면 페일이 걸려요. 그래서 페일 값으로 가기 때문에 일단 고장 코드를 지우고 한번 다시 보려고 한번 싹 지웠어요. 자, 이제 운전석을 기준으로 만들었으니까 이제 이상 있는 부분을 찍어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봐야겠어요. 배기가 요거, 배기가 요거, 흡기가 요거. 타이밍 정렬을 한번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타이밍이 잘못되지 않았을까? 이 우뱅크 흡기 측이에요. 타이밍 3칸 정도가 안 맞는 거예요. 이건 내가 봤을 땐 타이밍이에요. 뜯어서 진짜 타이밍이 맞는지 안 맞는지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롤스로이스 VANOS 교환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쪽은 배기 쪽은 교환을 했더라고요. 근데 VANOS 경고등이 또 들어오니까 VANOS 문제가 아닌 것 같다 해서 입고가 됐는데 다른 쪽 VANOS였어요. 뱅크 1번 흡기 VANOS가 또 나갔어요. 보통 VANOS나 cam adjust 저는 4개를 동시에 교환하라고 하거든요. 한 번 열었을 때 2개 교환하고 이쪽 열었을 때 2개 교환했으면 이거 지금 한 번에 끝났을 텐데 지금 다시 재공임 들어가고서 다시 작업이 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도 교환했는데 틀었다고 생각을 해서 또 파형 찍어보고 뭐 ECU 점검하고 막 그러면서 시간이 좀 오래 걸렸는데 크랭크축 고정하고 타이밍 툴 정렬해서 지금 VANOS 설치한 모습이에요. VANOS는 여기 BMW 정품, 롤스로이스 차는 <laughs> BMW 정품 부품으로 교체하고 있습니다. 얘는 솔레노이드 밸브라고 해서 이것도 BMW 정품. 자, VANOS 솔레노이드 밸브. 얘가 뭐 하는 거냐면 이쪽에 꽂혀서 전기를 주면 여기 밸브가 움직여요. 그러면서 이 오일 통로로 얘를 진각 지각시키는 거거든요. 자, 요 솔레노이드 밸브도 같이 교환을 할 거예요. 만약에 요걸 교환했는데도 VANOS가 자꾸 제어가 이상하거나 고장 코드가 뜬다면 오일 압력이나 오일 라인에 누설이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진짜로 ECU 문제일 수도 있어요. 지금 근데 그거를 저희가 정확하게 판단을 할 수는 없어요. 그 아무도 없어요. 요거 먼저 교환해보고 그 다음에 문제가 생기면 다음 작업으로 넘어가야 돼요. 간헐적으로 틀어지고 막 그런 거기 때문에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앞에 프론트 케이스인데 얘도 역시 BMW, 그죠? 760 엔진을 장착하고 있어서 그래요. 그 전에 타이밍 틀어졌을 때 동기 찍어봤는데 지금 VANOS랑 솔레노이드 밸브 교환하고 다 조립을 해서 타이밍 동기 한번 다시 찍어볼 거고요. 그 다음에 흡기 누설 됐던 거 원인 찾고 있는데 흡기 매니폴드에 특별한 이상이 없더라고요. 흡기 매니폴드인데 특별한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면을 좀 한번 치고 가스켓을 재교환해서 한번 올려볼게요. 잡히겠지? 캠각 센서, 일단 VANOS를 교환했으니까 캠각 센서를 다시 한번 찍어 볼 거예요. 다 조립을 하고 타이밍이 틀어진 걸 다시 확인하면 뜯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다 조립하기 전에 가조립한 상태에서 타이밍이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캠각 센서 노란색, 인테이크 캠각 센서 노란색에 파란색, 노란색 파란색이 1번, 노란색이 2번.
와, 이거 똑같네. 이리로 와야 되는데 왜? 도대체 뭐가 문제야? 바노스를 교환했는데 이해가 안 돼. 타이밍이 안 맞아. 아, 어려운 고장인데. 타이밍이 안 맞는 것들은 저희가 타이밍 동기를 찍어보고 그 다음 타이밍 툴을 적용시켜서 맞나 안 맞나를 먼저 확인하고, 타이밍 맞다 그러면 이제 바노스가 간헐적으로 유압 때문에 제어가 늦거나 잘못 제어가 되거나 뭐 그런 부분들 중에 하나인데, 지금 바노스를 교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타이밍이 안 맞다고 하면 기계적으로는 이제 캠축에 타켓이 돌아가거나 ECU가 문제가 있거나 엔진 오일 압력이 부족하거나 요거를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바노스를 교환하는 수밖에 없고, 그 부분도 고지를 했고, 지금 바노스를 교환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타이밍이 안 맞고 있습니다. 야, 이거 골치 아프네. 일단 캠축 타켓이 굉장히 의심이 되는데 다시 한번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저희가 좀 찜찜한 것들은 이렇게 다 조립하기 전에 타이밍을 체크를 해서 한 번씩 더 확인을 하고 있어요. 안 그러면 안 맞는 것 때문에 몇 번씩 뜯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힘든 상황이라 어쨌든 지금 틀리니까 저희가 한번 다시 한번 열어서 위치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세 개 얘기한 게 중에 하나가 있을 것 같은데, 와, 이거 벤츠는 워낙 타켓이 도는 게 문제가 많으니까 타켓을 맞히는데, 와, 얘는 진짜 되게 특이한 고장인데 좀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지금 뭐 한참 보다 보니까 이게 이상해. 뭐가 이상해. 이게 지금 흡배기랑 이게 이제 캠축의 위치를 읽는 타켓이거든요. 얘가 지금 배기랑 똑같아요. 지금 쓴 게 배기랑 똑같으니까 파형이 똑같이 나오겠죠. 근데 흡배기는 지금 타이밍 이 타켓이 위치가 사실 틀리거든요. 똑같이 서 있어 지금. 이상해. 이거는 어려운 고장이야. 못 잡을 수도 있는 고장인데 일단 찾았어. 찾았는데 어떻게 맞추냐? 이게 진짜 돌았는지 우리가 체크를 한번 해보자고. 여기다가 딱 체크를 해놓고 망치하고 일자 드라이버 노란색 두꺼운 거 있지? 도는 거야? 안 도네. 아, 캠축이 도는 거구나. 근데 타켓은 안 도네. 연결대 한번 줘봐. 반대로 돌아가나 보게. 반대로 해도 때려갖고 지금 반대로 때리기는 좋거든? 연결대.
나는 마지막 순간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나이 정대만이다.
야, 돈다. 도네. 돌아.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강제로 돌려서 타이밍 동기를 맞춘 다음에 캠축을 띄워서 용접을 할 거예요. 용접을. 제가 봤을 땐 이게 열 받으면 아마 이거 불 대면 더 잘 돌 거야. 불 대가지고 이게 열이 받아서 이렇게 어느 시점에서 딱 도는 것 같아. 돌아서 딱 낑긴 것 같은데 그걸 우리가 스코프로 해서 이 타이밍 타켓을 맞춰보자. 이 수십 번 반복해야 될 수도 있어. 그리고 문제는 그렇게 반복을 해서 정확한 위치를 찾으면 다시 캠축을 띄워야 된다는 거. 근데 진짜 그렇게라도 잡으면 다행인 거야. 그렇지 않냐?